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느헤미야 말씀을 나눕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수를 맡은 관원장이었으며 포로 귀환을 이끌었던 이스라엘 공동체의 지도자였습니다. 특별히 에스라와 함께 이스라엘 공동체를 회복하고자 했었던 지도자였는데, 에스라는 성전과 율법을 회복했다면 느헤미야는 성벽과 공동체 질서를 이루었던 지도자였습니다. 먼저 BC 445년경 페르시아 고위 관리였던 느헤미야에게 유다에서 온 어떤 한 형제가 방문합니다. 지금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이야기하는데, 예루살렘이 아직도 무너져 있고 성문은 불타고 백성들이 능욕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느헤미야의 마음이 무너집니다. 며칠을 울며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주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다시 모으겠다 하셨습니다. 주님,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 민족을 회복하시고 제게 은혜를 베푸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소서. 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소서입니다. 느헤미야는 우선 하늘의 하나님을 크고 두려우신 주님이라 고백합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가장 위대하신 분이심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했죠. 그렇기에 아닥사스다에게 은혜를 입게 해달라 간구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에 닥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는 기도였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상 모든 권위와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기도였습니다. 세상의 권위와 권세 또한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질서를 주관하시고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사람이 아닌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세상의 모든 권세와 권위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모든 권위와 권세를 주관하시고 세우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음으로 바라보고 신뢰하고 의지하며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